그래프를 봐도 일봉으로 보면은 이제 역배열이고 완전히.
음.
그래서 상당한 기간 이렇게 이제 흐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대표님 그 사이에 좀 어떻게 지내셨나요?
뭐 그 한 달 사이인데 주가는 또 도르암이 <laughs> 더블 돼가지고 그 뭐 좀 이 주식 투자자들은 다 힘든 시기죠.
네. 그쵸. 네.
힘든 시기. 아, 여기, 여기 일봉 보니까 코스피 일봉 보니까 그러네요.
네.
지금 한 달 사이에 조금 올라갔다가 다시 도르암이 탑을 돼가지고 이천구백 그 밑에까지.
네.
그러니까 뭐 좋게 지낼 리는 없겠죠.
네.
어렵게 지내, 어렵게 지내고 있습니다.
제가 그러면 현재 이렇게 좀 이렇게 빠진 이유는 뭐라 보시고 앞으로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대표님은?
아, 아. 아, 그러니까는 제가 지난달에 그랬죠.
네.
내년 이월까지는 뭐 크게 의미 있는 반등을 기대하기 어렵다고.
네. 네. 네.
그러니까는 그 오 개월, 육 개월을 앞두고서 주식을 전망한다라는 거는 이제 참여자, 주식 참여자로서 부담스러운 얘기거든요.
음. 네.
그런데 제가 이렇게 살펴보니까는 내년 최소한 이월 말까지는 본격적으로 회복되기가 어렵지 않을까 이제 한 달 전에 그런 전망을 했었던 거고, 그리고서 제가 여름에도 이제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은 대형주 비중을 확 줄였잖아요.
음. 네. 어, 네. 네.
그래서 뭐 심지어 십 퍼센트 어, 이 정도만 갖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벌써 몇 달 전이죠.
네.
그런데
주식의 비중이 십 퍼센트라는 거죠.
그렇죠.
현금과 비교했을 때.
예. 그러니까 뭐 주식 참여자로서는 이거 참 거의 투자를 안 하고 있다라고 보면 되는데, 그만큼 이제 어떻게 보면 어, 지금 많이 떨어졌다고 하지만 앞으로도 그 당분간 어느 정도까지는 어, 지금과 같은 패턴, 조금 올라갔다가 요 자리.
네. 어. 네. 네. 음.
그러니까 지금 이천구백이 쌍바닥이 확인이 될는지 조금 지켜봐야죠.
네.
제가 한번 여쭤보겠는데, 이거 주식 인터뷰 많이 하셨잖아요.
네. 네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준도사급이 되지, 않, <laughs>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여기서 이렇게 확 올라갈 것 같아요?
아예 아닙니다. 저 아무것도 모릅니다. 아니. 아니.
<laughs> 아니죠.
제 마음은 그랬으면 좋겠는데.
네, 그랬으면 좋겠지만은 현실적으로, 현실적으로 객관적으로 이렇게 봐서 확 올라갈 것 같지 않죠.
아.
네, 그, 그, 그거예요. 그러니까는 그래프를 봐도 일봉으로 보면은 이제 역배열이고 완전히.
음.
그래서 상당한 기간 이렇게 이제 흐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는 제가 이렇게 보기에는 이 월봉을 한번 볼까요?
월봉을 보면 여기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떨어졌을 때 여기에서 여기까지 말고 여기까지, 여기에서 여기까지 떨어졌을 때 한 일 년 한 팔 개월 걸렸던 거예요.
네. 네.
여기가 언제냐면 이천십팔 년 일월 코스피 지수가 이천육백 포인트를 찍었었거든요.
음.
그리고서는 이제 요때가 그 월봉으로 되어 있지만 이천십구 년 그 다음에 팔월 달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지만은 일본 경제보복 해가지고 이천 포인트가 깨졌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한 일 년 반, 팔 개월 정도 계속 떨어진 거예요. 이렇게 출렁출렁 하면서. 그러니까 지수 자체가 육백 포인트 떨어졌다고 하면 상당한 타격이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는 지금 육백 포인트까지 떨어지지는 않았지만 월봉으로 보면 이렇게 계속해서 삼천삼백, 올해 고점이 삼천삼백 정도 될 거라고 제가 그 전에 말씀을 드렸었고, 예, 그러고서 삼천삼백이 됐을 때는 분위기상 조금 더 올라갈 거로 이렇게 봤는데 결국에 지나고 나서 보니까 그 삼천삼백이 꼭지였단 말이에요.
기억납니다. 기억납니다. 음.
그러고서 한 사백 포인트 정도 떨어졌는데 그 느낌, 그 느낌으로 그냥 이 타격이 큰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투자자들 입장에서.
네. 음.
그래서 상당히 저 역시 그 최근 몇 년 동안 중에서 올해 수익률이 아마 제일 낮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아, 대표님도?
네, 개인적으로.
어.
그래서 올해도 이렇게 보면 제가 일 년 통계를 이렇게 잡아보면 보통 한 두 달 정도, 저는 전업 투자자니까 그래서 월말 정산을 하거든요.
네. 네.
월급 받는 것처럼 이렇게 하는데 일 년 중에서 한 두 달 아주 심각하게 손해가 있을 때는 한 삼 개월 마이너스 난 적은 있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뭐 이게 한 반은 마이너스인 것 같아요.
네.
반.
오.
그러니까는 그래서 이제 대형주 비중 쪽에서 이렇게 주가가 떨어지고 이러다 보니까 그거를 이제 그달 그달 이렇게 손실 처리를 해버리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는 상당히 좀 어려운 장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게 됩니다.
아니, 근데 반은 마이너스라고 해도 대표님은
벌어놓은 거는 있죠. 벌어놓은 거.
벌어놓은 것도 있지만 지금 주식 비중이 십 퍼센트밖에 없잖아요.
예. <laughs> 아니, 그래도, 그래도, 아, 그렇죠.
그러니까 손해볼 때 굉장히 지금 적게 보고 계신 거잖아요.
그거야. 당연하죠.
지금 많은 개인 투자자 저랑 입장이 굉장히 다르신데.
아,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공부를 좀 해야지 되고, 이렇게 이제 주식 그 시장 보는 인사이트를 좀 길러서 미리미리 이제 그 리스크 관리를 좀 해야 되죠.
네. 음. 네. 네. 음.
그러니까는 주식 가격이 늘 올라가면 좋겠죠. 그렇지만 이제 특히 우리나라 주식은 상당히 그 이게 요번에 여실히 드러난 것처럼 미국하고 완전히 이 decoupling이잖아요.
그쵸, 그쵸.
완전히 뭐 미국은 어제 빼놓고서는 사상 최고치를 치고 올라가고 그 다우 나스닥하고 에스앤피 오백 삼 대 지수가 신고가를 치는데 우리 지수는 거꾸로 이제 이게 거꾸로 이렇게 반대쪽으로 이렇게 하향하고 있는 게 제가 보기에는 이제 우리나라 주식뿐만 그런 게 아니고 홍콩 주식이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신흥국 증시, 우리가 이제 엠에스시아이 지수라고 있잖아요.
음. 네. 음. 네.
어, 그거에 신흥국 지수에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전통적으로 금리 인상기, 미국의 금리 인상기에는 그 한국물이, 한국 시장이 막 올라가기가 조금 부담스러운 거예요.
음. 음.
외국인들 입장에서.
네.
그러니까 외국인들 입장에서 올해만 코스피 기준으로 해서 뭐 삼조 오천억 이상을 매도를 했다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게 지속이 되다 보니까는 이제 지수가 지지부진하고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선물 옵션 만기일이잖아요.
네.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외국인은 이제 지수를 조금 끌어올리려고 이 옵션 만기일 날에는 현물 종가가 이, 이 옵션 종가를 가격을 결, 결정하거든요. 그래서 의도적으로 좀, 어, 지수를 조금 끌어올리지를 않았나 이런 생각이 조금 들거든요.
네.
그래서 외국인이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순매수가 구백억이 넘게 이렇게 이제 순매수가 소폭이죠, 소폭.
네.
이렇게 이제 어제까지만 해도 매도세였는데 조금 이렇게 돌아섰고, 기관은 역시 조금 많이 팔았고, 예, 연기금도 조금 팔았고, 뭐 이런 식인데 이제 내일부터 이렇게 봐봐야죠.
네. 음. 네.
이게 오늘 정, 종가로는 소폭 하락했죠.
음.
코스피가. 코스닥은 조금 상승을 했어. 그런데 오늘 이제 저가, 코스피가 장중 저가로는 이천구백삼 포인트를 찍었었는데 이게 저도, 어, 일봉으로 봐가지고 쌍바닥이었으면 좋겠다는 얘기예요.
음.
쌍바닥.
음.
쌍바닥이고 이게 조금 좀 반등을 했다가 또 다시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 이게 위에서 내려오잖아요.
네.
내려오는 게 이렇게 믹싱이 돼야 돼, 믹싱.
음, 그러면서 유로스.
예, 이렇게, 이렇게 이제 나중에 그게 몇 개월이 걸린다는 얘기죠.
음.
쉽게 말하면 여기서 이렇게 떨어졌잖아요.
네.
요게 원을 이렇게 그린 거예요, 원을.
음.
이론적으로 원을 이렇게 그리면 그 기간 동안 기간 행보가 좀 있어야 돼. 다시 또 이제 올라갈 에너지를 이제 비축을 한다 그런 얘기죠.
네.
예.
아, 근데 아까 미국 증시랑 우리나라 증시 디커플링 얘기해 주셨는데, 미국 증시가 그 오를 때는 한국 주식이 안 오른 것까지 괜찮아요.
네. 네.
근데 미국 주식이 떨어지면 한국 주식은 떨어져.
같이 떨어져요. 같이 떨어져요. 같이 떨어져요.
<laughs> 아니, 아니, 이왕 할 건 같이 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는, 예, 아주 죽, 죽을 맛이에요. 죽을 맛. 아주 죽을 맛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과거에는 이제 코리아 디스카운트 뭐 그래서 주로 이제 북한 문제 때문에 그렇죠.
네.
북한 리스크.
그렇죠.
그런데 지금은 거의 그게 없다고 봐도 무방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따로 코리안 리스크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안 되죠.
음, 네.
이제 그건 안 되고 제가 보기에는 단지 외국인이 그 너무 그동안에 기존 보유하고 있는 금액이 큰 거예요.
네.
비중 자체가.
음.
그 오백조가 넘잖아요. 그러니까 엄청 많이 갖고 있는 건데 뭐 삼십오조 이렇게 매도했다고 해봤자 십 퍼센트도 안 판 거거든요. 근데 그 외국인들도 보유하고 있는 게 우리나라 지수가 올라가면서 금액적으로는 가만히 있는데도 사이즈가 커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일부분 덜어내는 것도 맞고, 예, 그리고서 이제 금리 인상기에는 주로 이제 자국 내 달러가 강세다 보니까는 미국 내에 투자하는 게 이제, 이제 그 신흥국들에게 나가 있던 자금이 미국 본토로 이제 들어간다든가 선진국 유럽 쪽에 들어간다든가 그렇게 이제 아마 포트폴리오 조정상 그러지 않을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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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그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전 세계를 놓고서 주식 투자를 하는 거기 때문에 꼭 우리나라에 뭐 이뻐서 뭐 많이 투자할 필요가 없잖아요.
음.
더 좋은 데가 이렇게 보이면 그쪽에 이제 자금을 이렇게 순환 배치를 하던 식으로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관리를 하기 때문에 꼭 우리들 입장에서는 뭐 돈이 계속해서 들어왔으면 좋겠지만은 이제 현실적으로는 이제 걔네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 그래서 이게 디커플링 현상이 또 지금 세계적으로 리딩, 우리나라 하면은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처럼 반도체가 최고고, 그 다음에 이제 요즘에는 이차 전지 쪽, 엘지화학이나 뭐 삼성 에스디아이 뭐 이런 식으로 이차 전지 쪽.
그쵸, 그쵸. 음. 네. 네. 음. 네. 음. 네. 그쵸. 네. 네.
이거는 그 전에 또 올해 작년 같은 경우 엄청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리딩하기가 조금 부담스러웠거든요. 가격적으로. 그러다 보니까는 그, 그것들도 이제 고점에서 어, 심지어 한 이십 퍼센트씩 이렇게 빠져져 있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는 눈에 띌 만한 아주 큰 사이즈의 주식 종목이 안 보이는 거예요.
음. 그쵸.
기업들이. 그러다 보니까는 외국인 투자자들이 적극적으로 들어오기가 조금 제한적이지 않나 이렇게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 아까 전에 코리아 뭐 디스카운트 얘기해 주셨잖아요.
네.
그 주식농부 박영호 대표님은 이 코리아 디스카운트 시대가 끝나고 언제 코리아 프리미엄 시대가 이제 곧 올 거다 이런 이야기를 해주시던데 대표님도
네. 음. 아, 그럼 좋죠. 아, 예. 그거, 아, 그거 좋은, 그러니까 주식 투자하면서 꼭 가져야 되는 덕목 중에 하나가 긍정적인 마인드.
네. 네. 음.
그러니까 비관적으로 우리가 이제 시장을 전망할 때 비관론자가 있고 낙관론자가 있잖아요.
네. 그쵸.
근데 주식 투자뿐만이 아니고 자기 일, 어떤 분야든지 자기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낙관적인 전망 없이 하, 하시면 일이 잘 안 되거든요.
음.
그 우리나라 경제라든가 우리나라 또 기업인들이 얼마나 똑똑해요.
네. 네네.
그리고 또 역동적으로 일도 특히 요즘에 이제 젊은 분들 얼마나 역동적이고 머리도 좋고 그 활력적으로 일을 잘해요.
네. 네. 음.
그러니까는 충분히 이제 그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디스카운트가 아니고 프리미엄.
음.
요즘에 여러 분야에서 K 닥, 뭐 K 그, 어, 어, 뭐 K 엔터 특히 뭐 이제 또 영화 같은 거 뭐 이래, 이래서 K 콘텐츠, K 뮤, 이제 음악이나 뭐 할 것 없이 여러 분야에서 이제 한국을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지는 것처럼 또 그쪽 같은 경우는 주식 가격도 상당히 많이 올라가잖아요.
푸드, K 엔터, K. 네. 네. 음. 네. 음.
그러니까는 그래서 이제 그 코리아 discount라고 하지 말고 그, 그런 것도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볼만하죠. 예.
음. 근데 지금 이제 쌍바닥을 찍을지 안 찍을지 이제 모르는 거지만 우리 또 대표님은 올해 좀 잘 맞추셨잖아요.
모르는 거죠. 예. 예.
이천구백 뭐 깰 수도 있고 안 깰 수도 있는 거지만 좀 어느 쪽으로 보세요 지금?
예. 예. 웬만해서는 깨지 않지 않을까. 웬만해서는 밀리지 않지 않을까.
네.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하나 걸리는 게 뭐냐면 턴, 턴에서 갈 기간이 많이 남았다는 게 이게 문제인 거예요.
네.
다시 말해서 이제 미국 주가가 만약에 추가적으로 하락을 하면 깰 수도 있죠.
네. 그렇죠.
그게 이제 문제인 거예요.
아.
그러니까 지난번 같은 경우는 이천구백까지 왔다가 턴을 할 수 있었던 게 삼천오십까지 갔죠.
네. 네.
제가 그 전에 <laughs> 다른 채널에서 이제 질문을 하길래 요번 반등장이 어디까지 올 거냐 그랬는데 제가 삼천오십오면 잘 올 거라 그랬거든요.
네.
근데 종가 기준으로 해서 삼천사십구까지 딱 왔었어요. 그러고서 다시 이렇게 왔는데 그 미국장이 다행스럽게 제가 보기에 이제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장이 급락을 한 편이죠. 그런데 급, 급락을 한 게 어떤 추세를 망가뜨리는 이게 대폭락이 아니고 거의 이제 이격을 좁히는 수준.
음.
너무 그냥 과열되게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그래서 거의 뭐 이제 이격이 높았던 것들은 오일선 또는 이제 십일선에 걸려 있는 상태지 그게 뭐 무너지고서 지난번처럼 이십일선, 육십일선까지 떨어진 상태가 아니거든요.
네네. 음. 네.
그런데 만약에 미국장이, 그러고서 지금은 당분간은 미국장 자체는 악재는 별로 없어요. 요번에 인프라 투자 법안 그것도 통과가 됐고 뭐, 어, 금리 인상을 하겠다라는 것도 이제 내년 음, 유월 달 정도 돼서 내년에 한 두 차례 하겠다라는 것은 어, 경제가 정상화됐다는 얘기거든요.
네. 음.
경기 회복에 대한 자신감도 생긴 거고, 그러기 때문에, 그리고 뭐 제반 지표들도 상당히 양호하고 그러다 보니까는 당분간은 그 악재가 별로 없어요.
네.
미국장 자체가.
네.
미국장 악재는 이제 너무 많이 올라갔다는 거, 요번에 과열권으로 많이 올라갔던 거, 그거를 이제 해소시키는, 이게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와서 이제 오늘 새벽에 끝난 게 이렇게 떨어졌는데, 만약에 추가적으로 미국장이 급락을 하면 이천구백이 깨질 수도 있겠죠.
음. 음. 음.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그냥 이천구백에서 살짝 깨지더라도 여기서 대반등하기는, 급격하게 대반등하기는 조금 부담스럽죠.
네. 그쵸, 그쵸.
그러니까 연말이라는 것도 남아있고 이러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서 좀 지지부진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고, 그렇다고 해서 지금 가격이 싸긴 싼데 개별 종목으로 보면 덥석 사기가 부담스러운 거예요.
음. 네.
또
왜요? 싸다면서요?
싼데 올라가야지, 금방 올라가야지 사죠.
아, 그치, 그치.
근데 지금 당장 올라갈 것 같지가 않으니까 적극적으로 사기가 부담스럽다는 얘기죠.
네네. 아,
그래서 제가 일전에 말씀드릴 때도 뭐라 그랬냐면, 혹시 여기에서 사가지고 수익이 오 퍼센트, 십 퍼센트가 나면 일단 다시 팔으라 그랬거든요.
네. 네. 음. 음.
그러고서 다시 그렇게 이제 중장기 투자보다는 대형주라고 하더라도 짧게 이제 치고 수익 내고서 빠져나와서 다시 한번 이렇게 눌-, 눌러줄 때, 다시 눌러줄 때 또 한번 사가지고 조금 수익 내고, 그 기간이 이제 일정 제가 볼 때 내년 한 이월 말까지는 지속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음. 음.
그런데 이제 또 지나가고 봐서 봐야 알죠.
네.
또 그 전에 확 올라가면 또 제 말이 허언이 돼버리니까는.
그죠. <laughs> 아니, 뭐 다 맞출 순 없는 거니까.
근데 이제, 예, 그래서 아무튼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참고로만 하시고, 예, 투자의 그 책임은, 예, 투자자 본인 몫이니까, 예, 조심해서 잘 투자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죠. 아. 대표님 말씀 어쨌든 지금 지수를 안 깨뜨릴 확률이 좀 높다 생각하시고, 근데 그러면 그 뜻은 이게 저점이라는 건데, 하지만 사긴 또 부담스러운 게 이게 그 잠깐 사이에 급반등할 것 같지도 않으니까 지금 들어가더라도 뭐 짧게 팔아야 되는 거니까.
예, 예, 예. 급반등하기가. 예, 예. 그래서 조금만, 예, 조금만, 그러니까 부담 없는 금액, 예, 조금만 해가지고 일, 일정 부분 또 이제 유행하는 섹터가 있잖아요.
아. 네. 네. 네.
그, 그런 쪽에서 트레이딩해서 어느 정도 수익이 나면 또 이제 이렇게 그 수익 실현을 하고, 원래는 뭐 주식을 자주 사고 파는 게 좋은 건 아니지만 그것도 이제 장에 따라서는 이렇게 해야지 자기 계좌 관리가 되니까는 그렇게 조금 지혜롭고 좀 현명하게 운영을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어. 그럼 대표님의 그 현금 비중이 지금 구십 정도 있는 거니까 그 비중이 주식으로 가는 주식의 매수 타이밍은 좀 언제로 그럼 보고 계신 건가요?
일단은 이제 내년 이월 달쯤에 많이 떨어지면 그때도 한번 기회가 될 거고,
네. 내년 이월에 많이 떨어져요?
아니 떨어지면 혹시 떨어지면 그러고서 이제 보통 십이월 달 있잖아요.
아, 떨어지면. <laughs> 떨어지면. 네네.
십이월 달에 이제 나도 배당도 좀 받고 그러니까는 그때 보고서 이제 변동이 원체 이렇게 심하잖아요.
네. 네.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내년 삼월 달에 대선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또 그 전에 주식이 올라갈 수도 있어요.
아, 보통 대선 전에는 주식이 좀 올라가는 편인가요? 어떻게 되죠?
조금 올라가는 편도 있죠. 조금 올라가는 편도 있는데 그럴 때는 이제 뭐 정책주라든가 뭐 유력 대선 후보가 있으면 그 후보의 이제 정책 관련주 이런 거는 뭐 세계적인 현상이니까는 그쪽 같은 경우 움직일 수도 있겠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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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미리.
음.
그러니까 일, 이월 달 같은 경우에 미리 움직일 수도 있고 뭐 그래서 그 지금도 뭐 그런 것들이 시장에서 그 오르락 내리락 한 경우도 있고 뭐 그러다 보니까는 그런 것도 이제 투자의 어떤 하나의 방법으로 삼아야 되고, 그런데 이제 그것보다도 시장 전체 분위기를 많이 보죠.
네. 네.
시장 전체 분위기.
음.
이제 과거에 우리나라 아이엠에프 때 있잖아요.
네.
그때는 뭐 아이엠에프 그 정권 말기 때 대선이 있었으니까는. 그러니까는 보통 어, 과거에는 대선이 십일월 달에 있었거든요. 그러니까는 그때는 뭐 대선이 코앞인데 아이엠에프에 들어가 가지고 주가가 폭락하고 그랬는데.
음.
그러니까는 그 이제 대선 때문에 꼭 그 주식 시장이 움직인다기보다는 그래도 이제 새 정부, 새 정부에 대한 기대 심리는 있죠.
네.
새 정부에 대한 기대 심리.
음.
그게 이제 보통은 우리가 정책주라는 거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그것도 이제 투자에 참고로 삼으시라, 그렇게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올해 연말에도 당연히 대주주 양도세 그 이슈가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걸로 인해서 주가가 혹시 더 좀 하락이라든가 이런 게 또 될 수도 있을까요? 예, 십이월에.
있죠. 어, 보통은 조금 영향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그거를 날짜를 계산해서 대주주 그 양도세에 해당해서 이제 매물들이 나오고 미리 또 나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임박해서 말고 십이월 초순부터 나온다든가 또는 뭐 지금, 지금부터도 이제 조금씩 이렇게 매도해서 그걸 정리하시는 분들은 정리를 하는 물건들이 나올 수도 있고, 저도 이제 그걸 감안을 해서 보통 분산해서 이제 매수를 한다든가, 아, 그런 편이거든요.
네. 음. 네.